우리도 목소리가 있어요. 하고픈 말 많지만 표현 쉽지 않다면 여기로 오세요. 마인드라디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정식 로제의 로제영입니다.
노래 이야기 뽕태입니다.
날씨가 계속 따뜻해졌어요. 계속 계속. 정말 봄이 왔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봄에 어떤 음식 생각나세요?
도다리 쑥국?
도다리 쑥국. 해년마다 이때가 되면 어릴 때 같은 집에 살았던 친구가 있어요. 하루 사이로 태어났거든요.
예.
나보다 그 친구 하루 먼저 태어났는데 그 친구는 잊지 않고 꼭 나를 초대해서 도다리 쑥국 목동에 있는데 <laughs> 네, 예, 생각납니다.
네. <laughs> 그건 뭐 상호는 말씀하시지 않은. 오늘 왜 음식 이야기로 이야기를 시작했나 해보면 오늘 함께할 손님이 연관이 있습니다.
네, 네.
자, 소개해 주세요.
가톨릭대학교 식품영양학과 교수이시자 음식과 관련된 책을 내신 김석신 교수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김석신입니다.
네.
예, 지금은 은퇴해서 그냥 학교에 강의하러 좀 다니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불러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저희와는 또
감사합니다.
네.
그 마을 합창단에서 동네에서 또 합창을 같이 해주셨어요.
네. 네. 저도 동네에 있는 형으로만 늘 생각을 했어요.
네. <laughs>
그래서 학창 시절 학업 성적이 우수한지 혹은 품행이 방정했는지 전혀 제가 그런 걸 고려치 않고 그냥 친한 형처럼 이웃처럼 생각을 하는데 오늘은 음식 윤리에 관한 이야기를 나누시는 교수님으로 이 자리를 모시겠습니다. 네.
네. 그럼 초대하셨는데 음식 윤리에 대해서 그러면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독특하잖아요. 보통 우리가 음식을 먹는 것쯤으로 생각하고 그 다음에 무슨 건강이나 또 무슨 기호, 취미 정도로 생각하고 있는데 음식 윤리라고 하는 이런 화두를 우리 사회에 던졌다고 하는 거 굉장히 의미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얘기도 사실은 형이니까 좀 편안하게 그런 얘기를 나누고 싶었어요.
네.
네.
예, 며칠 전 뉴스에서 혹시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네.
네.
총알 오징어를, 네, 총알 오징어라고 이렇게 크기가 15cm가 안 되는 그 작은 새끼 오징어죠.
총알 오징어.
네.
네네네.
그거를 계속 팔아왔는데 이제 대형마트가 더 이상 안 팔겠다라고 선언을 했대요.
음. 음. 음.
네.
네네네.
그러면서 거기 아나운서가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음식 윤리를 좀 생각해 봐야 될 때가 아닌가라고 이렇게 보도가 있었어요.
음. 음. 음.
네.
저는 그 뉴스를 보면서 이야, 제가 음식 윤리 강의 시작한 지 한 11년 됐어요. 11년.
네네.
네네네.
이거 10여 년 만에 음식 윤리란 말을 공영방송에서 처음 들은
방송에서.
아,
거예요. 아주
아, 네.
네네네.
뭉클했습니다.
아, 네.
네.
네네네네.
네.
아, 그러셨군요. 사실 그럴 때 진짜 뭉클하죠. 저도 우리 동네 집 앞에 횡단보도임에도 사람은 다니는데 이 횡단보도도 표시되어 있는데 신호등이 없어요.
네, 네.
그래서 많이 다치고 저도 거기에서 복사뼈를 교통사고로 다쳐서 수술한 적이 있거든요.
아, 네. 아, 네, 네.
그런데 몇 년이 지나자 그걸 위해서 제가 3년간을 애를 쏘았는데 거기에 신호등이 달렸어요. 뭉클했어요,
뭉클.
네.
정말.
아, 그 신호등이 로제 선생님의 그것 때문에 생겼군요.
예. 네. 시장 앞에 신호등, 네네.
아, 네, 네.
너무 가까워서, 예.
나는 저게 왜 있나 그랬는데, 와, 진짜.
교통법에 의해서 50m 안에는 중복으로 세울 수 없다는데도 이제는 위험한 게 더 우선되어서 세상이 바뀌고 있는
네, 네, 네.
자,
것입니다.
네, 진짜
자,
톱밥가루 사건으로 가셔야
애쓰셨습니다. 네.
근데 우리 형님은 원래 꿈은 학교 선생님이셨는데 그런데
됩니다.
네, 네.
톱밥 고춧가루 사건을 이거를 계기로 해서 식품공학을 공부하기로 했다고 그렇게 책에서 본 적이 있는데, 그치?
음.
그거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좀 말씀해 주시죠.
네, 원래 어렸을 때부터 선생님을 하고 싶었어요.
네.
저희 특히 4학년 담임 선생님이 너무 제가 좋아해서 저렇게 훌륭한 선생님이 돼야 되겠다.
음.
네.
근데 우리 아버지가 저를 세뇌 교육을 시켰죠.
음.
네네.
어린아이한테 매일 쓰다듬으면서 너는 법관이 돼야지. 매일 그러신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속으로는 이제 두 가지 꿈에 왔다 갔다 했었는데 아버지가 고등학교 때 돌아가셨어요. 제가 고등학교 때.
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아버지가 법관 되라 그랬는데 이게 아버지가 저한테 주신 남기신 유언 같은 거죠.
네. 예.
예.
네.
그래서 이거 법관이 되어야 되겠는데 그러던 차에
네네.
음.
신문에 톱밥 고춧가루 사건이라는 게 터진 거예요.
네.
네네.
잘 아시겠지만 톱밥을 빨갛게 불량색소로 물을 들여가지고
네.
음.
그걸 고춧가루랑 섞어서
네네.
네.
진짜처럼 파는 거죠.
음.
대단했죠, 그때. 네.
이야,
쇼킹.
음.
정말 피가 끓어오르는 거예요.
네, 네.
고등학생인데 내가 정말 이런 사람들 응?
음.
안 되겠다.
음.
네.
혼내줘야 되겠다.
예.
음.
그래서 부정식품이나 불량식품을 다루는 그런 사건 담당하는 검사가 되고 싶었었어요.
네. 아, 검사. 네.
네.
어.
근데 요새는 뭐 별로 되고 싶지는 않은데 <laughs> 그 당시 그랬어요.
네.
네.
아.
아, 근데 검사 되려면 법대로 가야 되는데 제가 이과였죠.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제가 이제 머리를 굴린 거예요.
네.
음.
아, 그러면 식품을 담당해야 되니까 식품공학을 먼저 가고
네. 네.
음.
대학 다니면서 고시 공부를 하자. 해서 실제로 2학년 마치고 휴학을 했어요.
음. 예.
그리고 책을 다 샀어요.
음.
다 사고 머리에 띠를 탁 두르고 이제 시작이다 하는데 영장이 나왔어요.
음.
<laughs> 네.
휴학하면 입영 연기 안 되는 건 몰랐어요.
아.
아.
그래서 복학하니까 이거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네네.
그래서 졸업하고 취업하고 돈 벌고 결혼하고 공부하고 이러다가 이제 나중에 뒤늦게 선생이 됐죠.
아.
아, 네.
근데 좀 아버지 유언이 찝찝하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법 대신 윤리를 하자. 그래서 그것도 식품공학을 했으니까
네. 네네.
네네네.
음식 윤리를 하자. 예, 이렇게.
아.
두 마리 토끼를 다.
네,
네네.
네.
그렇게 됐습니다. 네.
자, 먹는 것이 삶에서 중요한 일이라고 하는데 저에게는 오늘 그 음식 윤리라는 말이 낯설게 느껴져요. 어떤 의미일까요?
네. 음식 윤리가 낯설게 느껴지는 게 너무 당연하고 그래야 좋은 사회라고 봐요.
네. 네, 네.
우리가 밥 한 공기, 김치 한 접시가 있을 때 그게 얼마나 좋은 음식이에요. 그런데 만약에 거기에 농약이나 뭐 중금속 이렇게 몸에 해로운 게 있다면 우리가 생명을 유지하고 건강을 유지해야 될 음식인데 그 음식이 오히려 우리 생명을 위협하잖아요.
네.
또 건강을 해치잖아요. 이런 상황은 정상적인 상황이 아닌데 현재 우리가 사는 시대가 그런 시대인 거죠.
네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음식 윤리가 필요한 좀 씁쓸하고 좀 서글픈 상황이 된 겁니다.
네.
그래서 음식 윤리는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아, 네.
그냥 우리가 음식을 만들 때, 또 팔 때, 또 먹을 때 지켜야 할 도리다.
네. 네. 도리, 도리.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음식은 단순한 제품이 아닌 생명 그 자체다. 그래서 우리에게 행복을 주는 음식은 바로 우리에게 또 다른 생명인 것이다.
네.
이런 말씀이신데 그 다른 생명에 관해서 좀 말씀해 주시죠.
네, 사실 우리가 먹는 음식은 다른 생명체들의 생명이죠.
네. 네. 예, 예.
그래서 음식에서는 생명이 가장 중요한 키워드인데 음식 윤리에서는 세 가지 키워드를 칩니다.
네.
네.
생명, 행복, 지혜.
네.
잘 아시는 것처럼 아이들은 치킨 너겟을 굉장히 좋아해요.
네.
네.
그런데 아이들은 한 번도 상상해 본 적이 없을 거예요. 치킨, 살아있는 치킨에서 닭에서 왔다는 거를.
음.
네.
닭의 생명을 못 느끼고 그냥 공산품처럼 먹는 거죠.
음.
네네.
아마 그런 이유로 우리가 생명을 경시하는 그런 마음의 그런 생각도 갖게 될런지 모르죠.
아.
아, 네.
네네네.
근데 저희 어머니는 어렸을 때 닭백숙을 하실 때 이상하게 닭고기를 안 사오시는 거예요.
음.
네.
살아있는 닭을 사오세요.
음.
오.
그러면 이제 저랑 닭은 놀아요.
네네.
잘 아시겠지만 옛날에 닭들은 얼마나 날씬하고 빠른지 몰라요.
네.
네네네.
닭하고 막 마당에서 뛰놀다 보면 너무 행복하죠.
네.
음.
근데 어머니가 갑자기 스톱! 이제 그만. 방으로
음.
그만 놀아.
들어가라.
네.
방으로 들어가라.
창문도 열지 말고
네.
음.
아무 소리도 듣지 마라.
네.
음.
저는 이제 더운데 그 더운 그 방 안에서 이제 기다리는 거예요.
네. 네.
근데 침묵 중에 듣죠.
음.
네.
닭의 비명을.
아.
네.
아.
그리고 뭐 물 붓는 소리, 솥뚜껑 열고 닫는 소리 들리다가
음.
네.
한참 있다가 닭이 이만한 접시에
백숙으로 <laughs> 재탄생을.
담겨오는 거예요.
어, 아.
어떻게 안 먹었을 것 같지 않아요?
그때 뭉클하셨어요?
아닙니다.
너무 맛있게 먹었을 것 같아요.
<laughs> 그때는 안 뭉클하고 맛있어요.
맞아.
네, 네. 너무 맛있어.
그런데 맛있게 먹으면서
음,
네.
치킨 너겟을 먹는 아이들하고 좀 다른 점이 있는 거죠.
네.
음,
얘가
음.
음,
아까 나랑 같이 놀던
네.
음,
살아있던 생명이 있는 닭이야.
음, 음,
아, 네.
그리고 얘는 아까 나랑 행복했어.
음,
근데 얘가 더 살았으면 또 행복하게 살 텐데
예.
음,
얘 행복까지 내가 지금 먹고 있는 거야.
네네.
음,
이런 생각이 그 어린 마음에 들어오는 거예요.
음. 네, 네.
그게 지혜라고 봐요.
아, 네.
음,
그래서 음식 윤리의 키워드는 생명, 행복,
지혜.
행복.
행복, 지혜.
지혜 생각합니다.
아, 네. 형님 말씀 듣다 보니까
예.
네.
두 가지 생각이 났어요. 첫째 하나는 뽕태가 어렸을 때 닭에게 맨날
저는 트라우마가 있어요.
아, 네.
쫓겨서
<clears throat> 그 마당에서 수탉 한 마리에 암탉이 여러 마리가 있잖아요.
네.
근데 그 수탉이 너무 날쌔게 와가지고 나를 쪼아대는 바람에 너무 무서워서
어.
뽕태만 좋아요.
대문에서 이렇게 했다가 수탉이 저쪽 다른 데 있으면 막 뛰어가는데 여지없이 그 토방에서는
아, 네. 네네.
잡혀가지고.
쫓 그 찍힌.
그럼, 저랑 비슷한 경험인데, 저도 개한테 그렇게.
그러니까 네. 네. 네.
<laughs> 저는 그래서 그거가 트라우마였거든요.
<laughs> 근데 사실은 닭 못 살게 굴었죠?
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저는 개를 못 살게 굴어서 당해도 싸다고 생각했는데.
제가 그 닭에게 얕잡혀 보인 거죠.
아, 네.
그렇게 힘들게 했던 생각. 그러니까 그 닭도 개도 그러니까 다 생명이죠.
네네, 네.
예.
네.
그 생각 하나 났고 또 하나는 언젠가 아까 제가 복사앞에 다쳐서 교통사고 났을 때
그 다음에 또 하나.
음.
병실에서 본 TV에서 정말로 그건 이제 충격이었어요. 몽골 사람들이
네.
음,
네.
거기는
양을.
우리나라 같은 곡식이 잘 안 나니까 야채나 그런 게 없어요. 그래서 양고기와 말고기가 주식이에요.
네, 네.
근데 자기들이 늘 키우던 그
음,
음.
양들이 다 이름이 있더라고요. 그 많은데도 다 각자
네. 네.
음, 음,
이름이 있고, 그러니까 같은 생명으로 동일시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음식이 이제 떨어지면 양을 잡아야 돼요. 그러면 그 중에 한 명을 데리고
음,
네.
와서 가슴에 안고 먼저 이렇게 편안하게 쓰다듬어 준 다음에 아주 편안했을 때 짧은 순간 한 1초 안에 목숨을 끊는데요.
음. 네. 네.
고통을 덜하게 하기 위해서.
네. 네.
음,
근데 그 1초도 편안한 속에서 갑자기 느끼게 해주는 거죠.
네.
근데 그렇게 자르기 전에 한 말이 아직까지 뇌리에 남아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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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두 가지 버전인데 하나는 얘야, 내가 너를 죽이는 것이 아니라
음,
음.
네가 나를 살리는 것이다.
음,
아하.
이런 말하고, 또 한 가지 버전은 내가 너를 먹는 것이 아니라 네가 내 안으로 들어오는 것이다.
네. 네, 네.
음.
예.
아하, 네.
그렇게 지금 우리 형님 말씀하신 음식을 음식만이 아니라 어떤 생명으로
네.
네네네.
여기는 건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예.
네.
네.
예.
아우, 정말 훌륭하신, 네, 그런 말씀이십니다.
네, 네, 네.
네.
자, 교수님의 음식 윤리에 대해서 들어봤는데요. 이 시간에는 교수님께 저희가 노래 선물을 해드리는 시간입니다. 무슨 곡이죠?
네, 형님의 얘기를 듣다 보니까 모든 사람들이 음식을 그냥 먹는 것 그냥이라고만 생각지는 않겠지만 우리 형님은 거기에 음식 윤리 그리고 거기 안에 음식 윤리 안에는 행복, 지혜, 생명이 담겨 있다. 그래서 그 음식 윤리란 하나의 어떤 음식을 우리가 음식을 마주해야 될 때 느껴지는 도리 같은 것이다라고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약간 숙연해지기도 하고 그러면 형님은 음식을 통해서 이 세상 안에 뭔가 당신만의 갈망이 있는 거예요.
네, 네. 예. 예.
음식이란 이렇게 우리가 마주해야 된다. 혹은 음식을 우리는 이렇게 대하고 이렇게 먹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래서 그런 갈망이 마침 우리가 또 이분하고 늘 대화를 자주 나눌 때 헤르만 헤세 얘기를 할 때 잘 소통이 됐었거든요. 근데 헤세가 그런 갈망을 담아 쓴 시가 있어요.
예. 예. 네.
예, 신음하는 바람처럼 이라는 시인데 오늘은 우리 뽕태 씨의 음성으로 한번 이를 불러서 우리 형님에게 좋은 선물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음하는 바람이 밤을 울게 하듯이 나의 갈망 내게로 날아가네. 모든 그리움은 잠 깨어 있어, 잠 깨어 있어. 오, 나를 이렇게 아프게 한 나는 나의 무엇을 알고 있는가. 밤늦은 불 조용히 끄고 열띤 몇 시간을 눈 뜨고 있어. 어느덧 밤은 네 얼굴이 되고 사랑을 속삭이는 바람 소리는 지울 수 없는 내 웃음이 된다. 내 웃음이 된다.
신음하는 바람이 밤을 울게 하듯이 나의 갈망 내게로 날아가네. 모든 그리움은 잠깨어 있다.
오 나를 이렇게 아프게 한 너는 나의 무엇을 알고 있는가. 밤늦은 불 조용히 끄고 열띤 몇 시간을 눈 뜨고 있어. 어느덧 밤은 내 얼굴이 되고 사랑을 속삭이는 바람 소리는 지울 수 없는 내 웃음이 된다. 내 웃음이 된다. 지울 수 없는 내 웃음이 된다. 내 웃음이 된다.
네, 좋았습니다. 우리 형님 그 갈망이 느껴지시나요?
아, 네. 진짜 참 정말 송 선생님 노래는 언제 들어도
네.
아이고.
너무 정말 다감하게, 다정다감하게 느껴지고요.
예.
네네네네.
따뜻한 목소리죠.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또 이 곡 쓰신 로제 선생님은 특히 그 잔잔하게 낭송하는 그 소리가 정말 와닿습니다. 그 노래 들으면서 스위스에 갔던 생각이 나요.
네네네.
네, 네.
네, 헤르만 헤세, 네, 그 묘지에 갔을 때 그 단순하고 소박한 묘비에 헤르만 헤세 이렇게 써 있고
2년 전에 네네 가셨죠. 음. 네. 음.
네.
거기에 바람이 불고 막 이렇게 날씨가 너무 좋았는데 거기서 꼭 헤세와 두 분이 부르는 것 같아요.
아, 네.
<laughs> 너무 잘 들었습니다.
네.
네.
우리 형님은 나의 밤 이야기라는 책에서 인문학적 질문을 던졌어요. 그리고 청소년들을 위한 책도 쓰셨는데 그동안 책과 기고 또 인터뷰 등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음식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데요. 음식이 주는 행복이라는 문구가 특히 가슴에 남아 있습니다. 음식이 주는 행복이 다양하겠지만 형님은 어떤 것이 있다고 생각하시는지요?
네, 저희가 이제 몸이 아주 고달프고 심신이 하여간 피곤하고 그럴 때
네.
네.
어머니가 생각나고
네.
네.
어머니가 해주신 음식이 떠오르죠.
네네.
네네네.
그리고 그럴 때 그런 어머니가 해주신 음식을 먹으면 진짜 치유가 되고
네.
네네네.
언제 그랬냐는 듯이 다 잊어버리고 행복해집니다.
음.
네네.
힘을 얻고요.
음.
네.
그래서 우리는 그런 음식을 위안 음식,
네.
위안 음식.
컴포트 푸드, 또는 뭐
네.
컴포트 예, 예.
힐링 푸드, 또 소울 푸드라고 합니다.
소울푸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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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네네.
그런데 그 리틀 포레스트 영화를 보면서 굉장히 감명 깊게 봤는데
예.
음.
그 중에 그 어린아이로 나온 주인공
네네.
네.
아이가 학교에서 왕따 당하고 돌아왔어요.
음.
네.
그래서 막 이렇게 기운 없어 하는데 어머니가 크렘 브렐레라는
네.
음.
간식을 만들어줍니다.
음.
아, 예.
그걸 먹고 그 아역 배우가 엄마를 탁 쳐다보면서 어떻게 우리 엄마는 이렇게
음.
예.
음.
내 기분을 이렇게 잘 풀어줄까
알아줘서. 예.
네네.
하는 그 눈빛이 기억이 나요.
음. 네네.
정말 좋은 음식이죠.
네.
예.
그러면 교수님께 그 소울푸드 그런 위안 음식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네, 네. 네, 저는 잘 모르실 수 있는데 저한테는 가지찜이라고 있습니다.
네. 아,
저도
네.
가지찜.
좋아하는데, 예, 예.
아, 네.
예.
가지나무라고 다른 거죠.
네, 가지나무하고 좀 다르고요.
예, 예. 네.
어머니가 가지 하실 때는 이렇게 끄트머리 남겨두고 이렇게 십자 모양으로 썰어서 그 사이 공간에다가 고추장 양념으로
네.
음.
버무린 뭐 조갯살이나 돼지고기 갈은 거 이런 걸 넣어서 그다음에 수증기 찝니다.
음. 음.
네.
네네네.
근데 그걸 먹으면
음.
사는 것 같아요.
아.
네.
아, 지금도 그거 드실 수 있어요, 지금도?
먹어보고 싶어요, 저도. <laughs>
근데 어머니 돌아가셨는데,
돌아가셨어요.
아.
예, 다행히 우리 아내가
아. 네.
네네네.
어머니한테 다 전수 받아가지고
네.
네네네.
이제 제가 좀 이렇게 힘들어해 보이면 해줍니다.
네.
그럼 그런
음.
아, 그래요?
걸 먹으면서 이제 어머니와의 함께했던 추억들이 이렇게 그 음식에 버무려져 들어가고
네.
네.
또 아내와 함께하는 지금 시간도 버무려져 들어가서 아주 행복해집니다.
음.
아, 그 아내분이 우리 또 다음 주에 모셔서 저희가 또 따뜻한
가지찜이 저희 소울푸드입니다. 네. 네네.
네.
얘기를 나누겠는데,
아, 네,
네네네.
그럼 다음 주에
그렇습니까? 네.
<laughs>
가지찜을 해오시나요?
아, <laughs>
아.
아니면 저희가 그걸 먹으러 대구로 가야 되나요?
네. 오시면 되죠.
<laughs> 네, 네, 네.
오시면 되죠.
<laughs> 아.
네.
네, 네.
자, 그러면 로제 형은 혹시 위한 음식이 뭐예요?
네. 소울푸드.
네, 소울푸드.
저는 조기찌개입니다. 사실 저도 가지도 아주 좋아하는데 가지가 모든 음식을 좋아하지만 저에게 소울푸드라면 어머니가 해주신 대파
조기찌개. 네. 음. 음. 음.
음, 음, 음.
썰어놓은 조기찌개.
조기찜.
예.
저는 어머니의 그 무청 고등어 조림.
아, 예.
네. 전라도식으로 한 음식 좋아합니다.
네, 네, 네.
자, 그럼 이제 마인드라디오 공식 질문이 있는데요.
네.
김석신 교수님에게 스스로 본인을 어떤 사람이라고 생각하는지.
네. 어떤 사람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그냥 저 자신이 볼 때는 이론에는 참 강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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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천을 못해요.
음.
네. 음식 윤리 이렇게 뭐 가르치지만 음식 윤리를 실천하러 합시다 뭐 이런 걸 못 하는 거죠.
네.
음.
집에서 이제 음식을 저희 집사람한테 배우는데 아내가 저한테 늘 하는 말이 있어요. 아니 밖에서는 음식 윤리를 그렇게 강의하면서 왜 음식을 이따위로 만드느냐.
네.
<laughs> 아이 그 탁 떨어지면 막 주워가지고 그냥 하고 막 그러니까 아이 이렇다는 거죠.
아까우니까.
<laughs>
<laughs>
아, 저는 그 다른 분들이 그분에게 대한 견해나 또 내가 갖고 있는 견해보다 최우선해서 당사자의 견해를 항상 가장 존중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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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저는 지금까지 제가 봐온 형님의 이미지나 형님의 생각은 다른 건데 형님 말씀 듣고 보니까 형님을 이제 이렇게 그렇게 봐야 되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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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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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론에는 강하나 실천이 안 되는 분. 네. 네. 근데 왜냐면 제가 지금까지 봐온 것은 이런 거였어요.
네, 네,
오늘 노래 선택도 그랬잖아요. 저 나름대로는 이걸 뭐 여러 노래 중에 하나를 선택해 온 게 아니거든요.
네,
형님은 항상 예,
정말?
네,
그 하고 계시는 식품영양학 교수인 걸 알고 계시고 하는 일을 대체로 알고 있지만 그런 일과는 어떤 다른 생각 또 어떻게 다른 세상에 당신이 알고 있는 그런 학식을 연결해서 생각하는, 이를테면 이 세상이 물질과 그런 돈만이 아니라 뭔가 그것과는 다른 또 다른 어떤 세상이 있을 수 있다, 이런 거를 갈망하는 거라고 늘 생각을 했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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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예, 그래서 그런 갈망이
네, 좀 너무 저를 과도하게 <laughs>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좀 더 넘어가면 저는 그걸 어떤 영적 갈망이라고 생각한 거예요.
네, 네, 네,
예, 그래서 제가 햇세에 저는 영적 갈망을
이
네,
이렇게 담은 거예요. 예.
다음에는 음식 영성에 대한 걸 할까요?
네.
그러셔도 될 것 같아요.
네,
<laughs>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그래서 다음에는 제가 그 신학 쪽 공부를 하고 있는데
예, 예. 네.
네.
저 스스로 먹음의 신학이다 이렇게 제목 붙이고
네.
음.
요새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네.
한 1년 책 하나 써보려고 노력할 겁니다.
네. 네. 1년 후에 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laughs> 네,
<laughs> 네.
지지, 응원, 격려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예.
네, 오늘은 평생 음식을 연구하면서 카톨릭 대학교에서 식품영양학 교수로 계셨던 김석신 교수님으로부터 음식 윤리에 대해서 들었는데 오늘 들었던 이야기 중에 기억 남는 게 뭐가 있을까요?
네. 네. 가지찜.
<laughs> 네.
<laughs> 가지찜이 너무 먹고 싶고요.
네.
음식 윤리를 저는 사실 전에도 접해서 알고 있었는데 오늘 형님이 그것을 조금 더 심화시켜서 이게 도리다. 뭐 심화시키다는 사실은 좀 더 편안한 말씀을 해주신 거고요.
음. 네.
또 그런 음식 윤리 안에 행복과 지혜 그리고 생명이 담겨 있다는 것이 굉장히 가슴에 울림으로 남아 있습니다.
음.
몽대는 어땠나요?
네.
네.
저는 음식 윤리라는 말 자체를 오늘 이제 생소했었는데 오늘 들어가지고 기억에 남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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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그리고 내가 더 특히나 가슴에 찡하게 남아있는 거는 뭐 혹시나 다음 주에 오실 아내분께서 가지찜을 해오시라고 믿지만 <laughs> 그 어머니께서 하셨던 그 가지찜, 그 소울푸드, 힐링 푸드가 이제는 어머님은 가셨지만 그 음식 윤리는 여전히 남아서 아내에게서 그런 또 소울푸드로 이어지고 있다는 것이 찡하게 남아 있습니다.
예. 음. 네.
네, 네,
아, 네. 자, 오늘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늘 힘이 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